지금 이 본체 증상은 모니터가 깜빡거리고 잘 쓰다가 모니터 화면이 깨지고 이런 증상입니다. 지금 그래픽카드가 의심이 돼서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하는데 한 번 멈췄어요. 두 번째, 두 번째 테스트 중입니다. 테스트를 해보고 멈추면은 그래픽카드를 한번 바꿔볼게요. 카드 문제로 의심이 되고요. 다른 그래픽카드로 교체해서 증상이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계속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? 한 십 분 정도 계속 돌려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조금씩 깨지고 있네요, 그래픽카드가. 지금 이제 그래픽카드 테스트 프로그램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그래픽이 조금씩 깨지는 게 보입니다. 우측이 그래픽이 계속 깨지는 느낌이 있어요. 일단 이렇게 지금 테스트 중에서도 지금 깜빡거렸죠? 모니터를 같이 갖고 오셨어요. 그래서 모니터 문제일 것 같아서 깜빡거리면 모니터 문제일 가능성도 있으니까. 그런데 지금 같이 가져온 모니터는 정상입니다. 아직까지 뭐 깜빡거리거나 그런 문제는 없고요. 확실하게 이제 본체 쪽 문제인데 그래픽카드가 이제 칠삼공 모델이 들어가 있어요. 저 모델을 빼고 다른 모델을 끼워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계속 테스트하는 중에도 깜빡 계속 깜빡거리고 있어요. 그래픽카드를 교체했고요. 그래픽 테스트를 또 해볼게요. 자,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까지 잡았고요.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아, 껐다 켜야 되겠네요.